최대최소 정리를 한번 증명을 좀 해보려고 해요. 지금 보면은 유계 폐구간에 대해서 R로 가는 함수가 됐을 때 이렇게 연속이면 이제 최대 최소를 갖는다. 이게 이제 최대 최소 정리겠죠. 그래서 I라는 이제 유계 폐집합을 잡아서 FI를 이렇게 상을 정의를 할 겁니다. 그러면 하이네보렐 그 정리에 의해서 FI는 유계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유계폐 연속상은 유계폐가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잡히고 FI의 이제 sup을 잡고 infimum을 이렇게 잡았을 때 얘가 이제 최대가 되는 A 값이 되게끔, 그러니까 옆에를 이제 보면 되겠죠. <coughs> 그러니까 요 sup을 잡았을 때 거기에 대응되는 이제 함수값, infimum을 잡았을 때 거기에 대응되는 이제 함수값이 이제 존재함을 보이려고 그래요. 근데 이때는 지금 sup만 보이면은 어느 정도 뭐 같은 방식이니까 이제 최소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적당한 상계가 아닌 값을 이렇게 잡으려고 합니다. 이게 상계가 아닐 때 이렇게 쓰는 거죠. 우리가 이제 주로 많이 쓰는 게 이제 임의의 입실론이 있을 때 적당한 a 값이 그 집합에 있으면은 이제 적당한 a 값, 아, x 값이라고 할까요? 네, a 값이라고 합시다. 그래서 a 값이 우리가 이런 식으로 잡을 수 있으면은 이제 상한의 정의를 만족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잡을 수 있는 애를 임의로 이렇게 잡아볼 거예요. 상한, 상한, 적당한 상계가 아닌 사이에 이렇게 값을 잡으면은 여기서 언제나 값을 잡을 수 있거든요. 이 잡힌 fx들을 잡아서 거기에 있는 정의역들을 xn들이라고 잡을게요. 그래서 여기서 대응되는 xn들을 잡을 수 있습니다. 그 xn들은 i의 부분 집합이어야 되니까 결국엔 유계가 되겠죠. 그래서 볼자이너 바이스트라스 정리에 의해서 그런 이제 유계인 집합들은 수렴하는 부분 수열을 가져요. 그래서 적당한 수렴하는 부분 수열 얘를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런 XN, 그런 XR들은 결국엔 I의 이제 부분 집합이 되고, 걔네들을 이제 잡으면은 이렇게 FA로 가게끔 이제 상을 세팅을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NR들은 요 사이에 있게끔 이렇게 세팅이 되고, 그래서 FA의 극한값은 이렇게 되고 거기에 sup하고 이제 일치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FA랑 이 sup이랑 일치하게 되니까 최대값을 갖는다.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.